맛있다. 자, 오늘은 맛있는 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전 한번 만들어 봐야지 라고 생각만 하다가 이제 만들게 됐어요. 자, 우선 맛있는 부추를 준비를 하고요. 네, 양은 먹을 만큼 하면 됩니다. 지금 만드는 건 제 기준으로 봤을 때 1인분이거든요. 네. 부추를 이만큼 보이시죠? 잘라서 통에 넣어 주시고, 그리고 양파도 뭐 하나 정도 쓰시면 되는데요. 저는 집에 양파가 반 개밖에 없어서 반 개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당근이 필요해서 당근도 집에 남아있는 반 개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그랗게 우선 잘라주시고, 그리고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근데 자르고 보니까 꼭 파친코의 칩 같아요. 네, 아차, 5만 불짜리 크기입니다. 5만 불. 네, 그래, 좋아. 베팅한다 이거지? 그러면 10만 불. 아, 모르겠다. 12만 불. 올인.
개똥 같은 소리요?
네, 12만 불을 썼어요 방금. 노름은 나쁜 짓이에요. 네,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노름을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른 칩은, 아니, 당근은 <laughs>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당근을 자를 때 꼭 조심해야 되실 게, 마지막에 자르실 때가 위험해요. 이렇게 끝부분이 남았을 때 중심이 일어서 손가락을 잘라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. 욕심 많이 내지 마시고 마지막 자를 때는 천천히 잘라주시고, 그리고 먹기 좋게 반을 한 번 더 잘라주는 게 좋겠죠? 네, 앞에는 안 자르고 뒤에는 잘랐어요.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먹기 좋게 채 썰어 주시고, 그리고 먹기 좋게 반을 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 끝부분 미끌미끌하죠? 네, 이러다가 손 다치거든요.
자, 이번에는 버섯. 버섯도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돼요. 여러 가지 모양을 내고 자르고 이런 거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만들 때 똑같이 들어가니까 이 정도로 잘라서 하는 게 좋겠어요. 네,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자를 때 조심하세요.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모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자, 야채는 다 다듬었어요. 이제 부추전을 만들 때 들어가는
부침가루 2컵.
2컵을 사용할 겁니다.
부침가루 2컵.
물은 300cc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집에 있는 까나리 액젓도 괜찮고요. 저는 멸치 액젓을 이렇게 큰 스푼으로 2스푼 넣어서 쓱쓱쓱쓱 비벼서 요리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 젓가락으로 이렇게 비비시면 되는데 상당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손으로 묻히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
훨씬 좋네.
역시 요리는 손맛이에요. 자, 이번에는 가스레인지를 준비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.
기름을 두르고
카놀라유, 제가 좋아하는 카놀라유를 넣어주시고, 그리고 팬을 달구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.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적당히 펼쳐서 올리시면 돼요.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올려뒀다가 언제 뒤집는지가 가장 궁금하시죠? 얘네들이 뒤집어 주세요 하면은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
Nope.
불 조절도 잘 하시고요. 너무 뜨겁게 하면 타니까. 자, 뒤집어 주세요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 뒤집어 주세요, 뒤집어 주세요 하죠? 이럴 때 얘네들을 뒤집어 주면 됩니다. 맛있겠죠? 자, 열이 조금 많이 나서 연기가 나는데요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네, 이번에 크기를 조금 더 작게 해서 구워 보도록 할게요. 우리 아이들이 먹고 싶어 해서 우리 아이들 정민이, 정진이 챙겨주려고 굽고 있습니다. 간식으로 딱입니다.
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올리고 나서 먹기 좋게 꾹꾹 눌러주시고, 너무 두꺼우면 안쪽이 조금 잘 익지 않아서 맛이 그렇겠죠. 약간 좀 얇게 굽는 게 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자, 뒤집어 주세요 할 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군침 도시죠? 네. 비 오는 날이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 간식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주면 정말 잘 먹어요. 그리고 다 구웠어요. 아, 양이 좀 많았네요. 그죠? 그래서 남아있는 건 통에다가 넣어서 다음에 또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보관하고 다 구운 건 세팅하겠습니다. 한번 굽고 나서 다 같이 해서 한 번 더 구우면 두 번 정도 구워지잖아요. 그러면 색깔이 조금 더 이쁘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담아두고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간단하죠? 예전에 만든 맛간장에 고춧가루를 넣고 양파를 조금 더 넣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. 아삭아삭한 맛이 참 좋았거든요.
맛있다.
여러분들도 시간 될 때 한번 만들어서 드세요. 적극 추천합니다.
정민아! 정민아! 다 됐다.